베이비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이비도지의 폭등이 임박했다라고 소문이 돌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베이비도지가 일론 머스크라 등장을 하면서 정말 초대형 호재가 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베이비도지가 영 점 영영영칠 달러까지 도달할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베이비도지의 시세는 지금 현재 영이 아홉 개나 있습니다. 근데 영이 세 개가 남으려면은 영 여섯 개가 삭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예고가 되고 있는데요. 베이비도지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이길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크게 터지려면 엄청난 대형 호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이비도지 재단에서는 영의 개수를 삭제가 할 수가 있다라고 발표가 나온 상황이고요. 지금 고래들이 베이비도지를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고래의 지갑을 보니까 이 고래가 최근에 엄청난 물량을 매집했다라는 사실을 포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게이트아이오, 비트겟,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맥시, 게이트아이오에서 그러니까 물량을 대규모로 사들인 정황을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크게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베이비도지가 업비트에 상장이 될 것으로 지금 현재 소문이 상당히 돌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임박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상장을 하면 정말 크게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 상장 공지가 뜨면 그때는 고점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업비트에서 보시면 베이비도지 코인이 이미 발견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에서 이미 베이비도지 코인이 발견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거래가 시작이 될 수가 있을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는데요. 자, 베이비도지 재단에서는 최근에 서울에 직접적으로 방문을 하면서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거래소랑 협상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최근에 승인이 됐다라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영 네 개가 삭제가 될 수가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베이비도지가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은 정말 삼 달러까지도 도달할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장빔이 정말 역대급으로 터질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고요. 자, 베이비도지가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은 정말 상장빔 크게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때 고점에서 잘 팔고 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재단의 목표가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단에서도 이렇게 고점에서는 물량을 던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재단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재단 목표가 찍으면은 그때는 다 팔고 나오셔야 되는데, 이때 팔지 못하면 순식간에 수익이 났다가 그대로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종적인 재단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상장 일정을 공개해 드릴 건데, 이 정보는 정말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재단에서 비공개 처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공일공 사팔이육 번에 이일삼구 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상장 일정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는 극비 정보라서 제가 백 분한테만 공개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재단 목표가에서 저, 전량 다 팔고 나오셔야 되시고, 제가 재단의 운영진과 컨택을 해서 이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백 분한테 문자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의 경우에 지금 완전히 최저점 라인에 빠져 있는데요. 공급량이 이십 경계이고 시장에 풀린 게 십칠 경계인데 나머지 이 경계 물량은 lock-up이 되어 있습니다. 이 lock-up된 물량을 재단에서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이 재단이 이제 이 물량을 팔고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lockup 해제가 되면서 물량을 팔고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최저점 라인에 빠져있다 보니까 시세를 쫙 올려가지고 고점에서 재단이 이 경계를 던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때 고점에서는 확실하게 팔고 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 재단의 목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상장 일정 말씀드릴 건데 이 상장 일정에 맞추어가지고 폭등이 터질 거예요. 그, 그때 목표가에서 다 팔고 나오시면 되시고, 이 상장 일정 제가 백 분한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폭등 직전에 저점을 잡아드릴 거라서 최대한 이때 평단가를 낮춰 놓으셨다가 목표가에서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저한테 극비라고 두 글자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저한테 문의가 하루 종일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업비트랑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업비트 두나무 대표가 자체 체인까지 개발을 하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미 실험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재명 정부도 스테이블 코인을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랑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계열을 정말 잘 보셔야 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튼이고요. 클레이튼 계열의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도전을 하면서 약 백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하지만 카이아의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코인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카카오 계열 코인이면서 이 클레이튼 계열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조만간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거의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시세도 꿈쩍도 하지 않으면서 횡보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는 눈에 띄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극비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지금 숨, 숨겨져 있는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코인의 주봉을 보시면은 이 년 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 그러니까 매집의 흔적들이 여러 차례 발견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면서 저가에서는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약 이 년 동안 박스권을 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작정을 하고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바닥권에 빠져있기 때문에 정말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코인의 경우에는 이미 업비트랑 빗썸에 상장이 돼 있는데 업비트에는 비티씨랑 유에스디티 마켓에만 상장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원화마켓 상장이 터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제가 업비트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 보니까 이 원화마켓 상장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알고 가신다라고 한다면은 엄청난 수익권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정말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을 방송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오픈을 하는 순간에 시세가 급격하게 바뀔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공일공 사팔이육 번에 이일삼구 번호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이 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 코인의 이름 그리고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오십 분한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는 정말 대박이 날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